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새벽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이백이십팔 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의 책은 멘탈의 연금술사라는 책입니다. 밀레의 서재를 통해서 보고 있는 책인데 제 마음에 와 닿은 문구를 나눠드릴게요. 루틴을 가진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다. 루틴의 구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루틴은 습관화된 시스템을 의미한다. 습관화된 시스템은 어떤 전략보다 강력하다. 오늘은 루틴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저 역시 아주 강력한 습관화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칠월, 팔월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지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팔월 삼십일일, 팔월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구월을 위해서 정말 내가 구축하고 싶은 루틴이 무엇이 있는지 적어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열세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음, 제가 구축하고 싶은 루틴은 다섯 시나 다섯 시 삼십 분에 기상하는 거, 따뜻한 물 마시기, 아침 일기, 독서 일기 쓰기, 아침 긍정 확언 외치기, 명상하기, 영어 한 문장 외우기, 십 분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 공부하기, 십 분 집안 정리하기, 책 읽기, 하루 오 분이라도 운동하기, 감사일기 쓰기, 잠자기 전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잠자기 전 명상하기. 열세 가지가 바로 제가 구월 한 달 동안 구축하고 싶은 저의 루틴입니다. 아주 강력하고 습관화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오직 하나인 것 같아요. 연습, 훈련인 것 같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정말 제가 구축하고 싶은 루틴에 집중하면서 연습하고 훈련하는 한 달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팔월 삼십일일, 오늘은 전야제죠. 팔월 삼십일일 오늘 하루 내가 구축하고 싶은 루틴에 집중하면서 모두 실행하는 하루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성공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자신만의 루틴을 적어보시고 실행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성공했다. 천일 동안 했다. 이. 나는 이대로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천일 동안 외쳤다. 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 목적의식을 천 번 말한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한다. 부자들의 디엔에이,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천일 동안 했다. 칠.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하루에 물 이 리터를 마신다. 나는 소식한다. 팔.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한 문장, 천 문장 외웠다. 구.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은 성공했다. 대박났다. 나의 찐팬이 만 명 생겼다. 나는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은 부의 시스템을 구축했고 나의 부의 시스템은 성공했고 대박이 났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성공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행복과 사랑과 부가 넘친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자신만의 루틴, 하고 싶은 루틴을 적어보시고 실행하는 하루 보내세요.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여러분 안녕.